자, 이 차량 특장점으로는 DPF가 순정형으로 달려 나온다는 게 특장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 운행에도 전혀 제한이 없다. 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쌍용의 카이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카이런이 아니라 뉴 카이런으로 나온 연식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경유 차량들 뭐 수도권 못 들어온다, DPF 때문에 못 들어온다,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잖아요. 이 차량은 순정 때부터 DPF가 달려서 나온 모델입니다. 그래서 CDPF라고 수도권 운행 제한 역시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세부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은 쌍용의 뉴카이런 2.0 LV6 7인승입니다. 이륜 모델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009년식에 키로수 11만 킬로 정도 달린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11만 킬로 달렸고 또 DPF도 달려있는데 수도권 뭐 운행하는데 제한이 돼 있게 뭐가 있을까요? 자, 이 차량의 금액 저희가 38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앞쪽부터 제가 설명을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라이트나 안개등 쪽 보시면 깨진 부위 없고 백화 현상도 없습니다. 연식도 조금 됐는데 헤드라이트도 백화 현상도 없고 상당히 좋죠. 자, 범퍼 라인, 그 다음에 본넷 라인 단차나는 부위 없이 깔끔하고요. 이쪽 헤드라이트 안개등 역시도 깔끔하네요. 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많이 남아있네요. 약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 끝쪽에 스크래치도 안 보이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잘 달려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사이드 스텝까지도 잘 달려있어요. 위쪽에 보시면 roof rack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선 바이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판 상태 한번 보면은 검정색 차량이라서 광까지 당연히 냈고요. 외판에 제가 또 비춰서 보이고 있네요. 외판 상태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타이어 상태 보면은 뒤쪽에도 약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기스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죠. 자, 뒤쪽에는 카이런 엠블럼이 붙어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DPF가 붙어져 있다. 순정형부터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후방 감지기는 물론 후방 카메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7인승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 이렇게 7인승 시트까지도 있는 점 보여주고 있고요. 안전벨트까지도 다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 적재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2열까지도 만약에 폴딩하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유지하고 있겠죠. 전 차주분께서 이런 트렁크 매트는 구비를 해 두셨네요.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 거고요.
자, 이쪽에 아쉬운 문콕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외판 상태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또한 카리스마 있는 블랙 색깔을 가지고 있는 SUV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꿀리진 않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안쪽에 탑승해서 가죽 상태, 옵션 상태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지금 2열 시트 컨디션만 보여주셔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가죽 상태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팔걸이 또한 위치를 하고 있네요. 이쪽에 보여주시면 2구 컵홀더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약간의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 있죠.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2열의 열선 시트까지도 탑재가 되어져 있는, 참, 이게 2009년식의 카이런의 열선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다. 전좌석 열선 시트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위쪽에 썬루프까지도 장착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폐감 역시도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1열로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카이런의 키는 이렇게 생겼고요. 잠기고 열리고 잘 되고 있죠. 자, 다이얼 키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동을 돌려서 키는 방식으로 나와 있고요. 시동 역시도 일발로 잘 걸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해서 계기판까지 보셨고요. 위쪽에 보시면 실내등까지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고 썬루프 있다고 말씀드렸죠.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썬루프 열릴 때 굉장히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닫힐 때 역시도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네요. 자, 아래쪽으로 보여주시면은 ECM 룸미러 포함되어 있고요. 뒤쪽에 LCD 블랙박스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에 대시보드 커버까지도 전 차주분께서 해놓은 거 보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관리하시면서 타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대시보드 보셨겠지만 이렇게 위쪽에 내비게이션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보여주시면은 지금 이렇게 내비게이션은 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따로 달아놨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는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이렇게 이쪽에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 아래쪽을 보여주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가 또 포함이 되어져 있죠. 이쪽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오토 에어컨 트립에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널찍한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이쪽에 AUX 단자, USB 단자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1열에는 열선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전좌석 열선 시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기어 노브 뒤쪽으로 약간의 수납 공간과 같이 컵홀더도 2구로 나와 있는 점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공간도 상당히 넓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쪽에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깔끔하죠? 우레탄 핸들인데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볼륨 컨트롤러, 그 다음에 이쪽에도 모드 버튼이 포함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는 물론 들어가 있습니다. 정상 작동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네요. 자, 지금 이렇게 저랑 같이 미션, 내부 옵션 같이 보셨습니다. 아, 참고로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룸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 소리 들어보셨겠지만 이 차량 엔진이랑 미션에서 미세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소리 역시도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쌍용의 뉴카이런 2.0 LV6 7인승의 2륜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2009년식으로 현재 실키로수 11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이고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좋죠. 또한 외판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성능까지도 올 양호가 나오는 차량입니다. 저는 이 차량을 380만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린다고 했고요. 라이트 역시도 잘 나오고 썬루프, 내비게이션은 거치하셨지만 내비게이션까지, 전좌석 열선 시트, 블랙박스, 그 다음에 대시보드, 커버까지도 전 차주분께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쏟았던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특장점으로는 DPF가 순정형으로 달려나온다는 게 특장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 운행에도 전혀 제한이 없다라는 소리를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